최신 서울 대단지 역세권 30평대 아파트가 45% 하락한 곳은 어디일까요? 서울 1000세대 이상 500m 이내 30평대로 선별했습니다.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최신 서울 대단지 역세권 30평대 아파트 하락률 순위 35위부터 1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35위는 서울시 영등포구 양평동 5가에 위치한 양평한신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15세대이고 최고층 21층에 10개 동입니다. 역은 1분 거리이고 33평 최고가 13억 2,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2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7,800만 원이고 하락률은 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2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6억 5천만 원입니다. 34위는 서울시 중구 신당동에 위치한 남산타운입니다. 총 세대수는 5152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42개 동입니다. 역은 1분 거리이고 32평 최고가 15억 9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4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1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3억 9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6억 4천만 원입니다. 33위는 서울시 성동구 하왕십리동에 위치한 청계벽산입니다. 총 세대수는 1332세대이고 최고층 21층에 9개 동입니다. 역은 5분 거리이고 32평 최고가 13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2억 4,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9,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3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8천만 원입니다. 32위는 서울시 영등포구 영등포동에 위치한 영등포 푸르지오입니다. 총 세대수는 2462세대이고 최고층 23층에 31개 동입니다. 역은 1분 거리이고 33평 최고가 13억 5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2억 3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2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2억 5,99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6억 3천만 원입니다. 31위는 서울시 서대문구 북가좌동에 위치한 DMC 래미안 e편한 세상입니다. 총 세대수는 3293세대이고 최고층 35층에 51개 동입니다. 역은 1분 거리이고 34평 최고가 14억 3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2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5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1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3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8,200만 원입니다. 30위는 서울시 양천구 신정동에 위치한 래미안 목동아델리체입니다. 총 세대수는 1497세대이고 최고층 27층에 23개 동입니다. 역은 1분 거리이고 33평 최고가 17억 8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5억 4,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3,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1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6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8억 3천만 원입니다. 29위는 서울시 서대문구 남가좌동에 위치한 DMC파크뷰자이입니다. 총 세대수는 4,300세대이고 최고층 33층의 61개 동입니다. 역은 5분 거리이고 34평 최고가 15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3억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원이고 하락률은 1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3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7억 원입니다. 28위는 서울시 구로구 구로동에 위치한 신도림 태영타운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52세대이고 최고층 27층에 13개 동입니다. 역은 3분 거리이고 33평 최고가 12억 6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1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0억 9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6억 원입니다. 27위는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동에 위치한 현대 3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1162세대이고 최고층 30층에 7개 동입니다. 역은 3분 거리이고 34평 최고가 11억 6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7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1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0억 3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7천만 원입니다. 26위는 서울시 동대문구 답십리동에 위치한 래미안 2부입니다. 총 세대수는 2652세대이고 최고층 22층에 32개 동입니다. 역은 5분 거리이고 34평 최고가 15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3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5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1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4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6억 9천만 원입니다. 25위는 서울시 동대문구 이문동에 위치한 이문이 편한 세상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50세대이고 최고층 23층에 19개 동입니다. 역은 3분 거리이고 34평 최고가 11억 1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9억 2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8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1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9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2천만 원입니다. 24위는 서울시 중랑구 신내동에 위치한 신내대시앙포레입니다. 총 세대수는 1896세대이고 최고층 24층에 23개 동입니다. 역은 6분 거리이고 35평 최고가 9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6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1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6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7천만 원입니다. 23는 서울시 관악구 봉천동에 위치한 성현동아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61세대이고 최고층 24층에 10개 동입니다. 역은 8분 거리이고 32평 최고가 10억 9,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9억 1,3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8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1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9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8천만 원입니다. 22위는 서울시 구로구 개봉동에 위치한 한마을입니다. 총 세대수는 1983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26개 동입니다. 역은 1분 거리이고 32평 최고가 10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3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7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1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2천만 원입니다. 21위는 서울시 금천구 독산동에 위치한 롯데캐슬 골드파크 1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1743세대이고 최고층 35층에 11개 동입니다. 역은 1분 거리이고 34평 최고가 13억 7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1억 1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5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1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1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8,800만 원입니다. 20위는 서울시 노원구 하계동에 위치한 현대우성입니다. 총 세대수는 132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2개 동입니다. 역은 1분 거리이고 30평 최고가 12억 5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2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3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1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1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5천만 원입니다. 19위는 서울시 노원구 하계동에 위치한 극동건 영벽산입니다. 총 세대수는 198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2개 동입니다. 역은 3분 거리이고 30평 최고가는 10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원이고 하락률은 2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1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7천만 원입니다. 18위는 서울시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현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81세대이고 최고층 27층에 11개 동입니다. 역은 6분 거리이고 33평 최고가 10억 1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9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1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5천만 원입니다. 17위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창동주공 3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2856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32개 동입니다. 역은 3분 거리이고 31평 최고가는 10억 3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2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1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5천만 원입니다. 16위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주공 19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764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2개 동입니다. 역은 3분 거리이고 32평 최고가 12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9억 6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9억 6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8,300만 원입니다. 15위는 서울시 성북구 하월곡동에 위치한 월곡두산 2부입니다. 총 세대수는 2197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30개 동입니다. 역은 5분 거리이고 33평 최고가 9억 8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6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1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7천만 원입니다. 14위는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경남 롯데 상아입니다. 총 세대수는 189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5개 동입니다. 역은 5분 거리이고 30평 최고가 9억 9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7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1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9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5천만 원입니다. 13위는 서울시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그랑빌입니다. 총 세대수는 3003세대이고 최고층 28층에 25개 동입니다. 역은 2분 거리이고 33평 최고가 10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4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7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원입니다. 12위는 서울시 동대문구 청량리동에 위치한 미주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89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8개 동입니다. 역은 6분 거리이고 32평 최고가 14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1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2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원입니다. 11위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북한산 아이파크입니다. 총 세대수는 2061세대이고 최고층 24층에 25개 동입니다. 역은 8분 거리이고 33평 최고가는 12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9억 1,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8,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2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6천만 원입니다. 10위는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공 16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2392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8개 동입니다. 역은 5분 거리이고 32평 최고가 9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9,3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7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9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9천만 원입니다. 9위는 서울시 은평구 녹번동에 위치한 래미안베라힐즈입니다. 총 세대수는 1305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20개 동입니다. 역은 1분 거리이고 33평 최고가 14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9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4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0억 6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6억 8천만 원입니다. 8위는 서울시 강동구 성내동에 위치한 성내삼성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20세대이고 최고층 28층에 10개 동입니다. 역은 6분 거리이고 33평 최고가는 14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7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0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8천만 원입니다. 7위는 서울시 노원구 하계동에 위치한 학여울 청구입니다. 총 세대수는 2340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16개 동입니다. 역은 6분 거리이고 33평 최고가는 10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6,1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
현재 매물 가격은 7억 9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8천만 원입니다. 6위는 서울시 양천구 신정동에 위치한 목동 우성 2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1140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12개 동입니다. 역은 8분 거리이고 32평 최고가 12억 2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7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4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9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2천만 원입니다. 5위는 서울시 도봉구 도봉동에 위치한 도봉한신입니다. 총 세대수는 2678세대이고 최고층 17층에 25개 동입니다. 역은 2분 거리이고 30평 최고가는 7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2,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1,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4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6천만 원입니다. 4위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삼성 래미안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68세대이고 최고층 21층에 18개 동입니다. 역은 1분 거리이고 32평 최고가 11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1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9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3천만 원입니다. 3위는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한 정릉풍림아이원입니다. 총 세대수는 1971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28개 동입니다. 역은 8분 거리이고 31평 최고가 8억 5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9,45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6,050만 원이고 하락률은 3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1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1천만 원입니다. 2위는 서울시 금천구 독산동에 위치한 한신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00세대이고 최고층 24층에 13개 동입니다. 역은 6분 거리이고 32평 최고가 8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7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원입니다. 1위는 서울시 중구 황학동에 위치한 롯데캐슬 베네치아입니다. 총 세대수는 1870세대이고 최고층 33층에 6개 동입니다. 역은 5분 거리이고 33평 최고가 12억 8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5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1억 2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6억 5천만 원입니다.